350만 구독자를 보유한 경제 유튜버 슈카월드가 라이브 방송 중 일본해가 적힌 지도를 사용한 것과 관련해 논란이 일자 사과했습니다. 7일 슈카월드는 어제 라이브 방송 일본 지진 이야기 도중에 Sea of Japan으로 적혀있는 지도가 노출되었다며 일본 측 자료를 사용하다 보니 나온 실수다. 100% 제 잘못이다. 사전 검수를 했음에도 방송 직전에 더 시각적으로 나은 지도로 바꿔넣다 발생한 사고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는 이번 실수는 저 자신도 용납하기 힘든 사항이며 많은 분에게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며 동해는 동해이며 독도는 당연히 우리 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죄의 마음을 담아 대한적십자사의 독립운동가 후손 돕기에 3천만 원을 기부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또한 라이브 중 이를 지적하는 네티즌의 채팅을 10분가량 채금했다는 지적에 대해선 라이브 중에는 채팅을 보지 않아 미처 인지하지 못했다. 옳은 일을 지적하는 채팅을 금하는 것은 맞지 않는 일로 이 역시 제 잘못이다. 정당한 자료 지적은 앞으로 금하지 않도록 주의하겠다고 전했습니다.